안녕하세요. 저는 창작자 중심의 웹콘텐츠 에이전시 작가컴퍼니에서 굿즈 사업을 담당하고 있는 김지은입니다. 네, 저희는 이제 작품을 가지고 있는 아이피로 굿즈 사업을 조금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은 팬분들의 끊임없는 요청이 가장 컸고요. 팬분들이 현실에서도 모니터 속에 있는 작품들의 세계관을 조금 더 느끼고 싶어하는 열망들이 댓글에서 나타났고, 그 요청에 대해서 조금 보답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처음에는 준비를 했던 것 같습니다. 저희가 가지고 있는 작품 수가 정말 수백 개 넘어가고 많다 보니까 가장 큰 고민은 이제 저희가 가지고 있는 아이피에 대해서 굿즈를 제작을 하게 되면 최소 수량이 있을 텐데, 최소 수량을 관리하는 물류나 뭐 그거에 대해서 씨에스를 관리하는 인력 같은 게 조금 부족했고, 그거에 대한 문제가 제일 컸다고 생각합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재고에 대한 부담이 가장 컸는데 그 부담을 줄일 수 있는 모델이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PODSHOP을 선택하게 된 것 같습니다. 네, PODSHOP 직접 사용했을 때는 정말 간편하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재고에 대한 부담이 없으니까 조금 더 아이피 확장하는 거에 집중을 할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일단은 저희는 굿즈에 필요한 이미지를 준비하고 그거를 상품으로 등록만 하면 그 절차는 끝이고요. 그 뒤에는 이제 POD샵에서 주문이 들어온 걸 확인해서 제작을 해서 배송까지 해주는 그런 시스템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어, 정말 열심히 준비한 굿즈였는데 이게 정말 판매가 되고 팬분들에게 반응이 일어나니까 어, 이렇게 굿즈 사업을 확장시킬 수 있겠구나 하는 희망도 보였고 정말 많이 기뻤습니다. 일단 팬분들이 가장 좋아해 주시고 작가님들의 수익원이 발-, 새롭게 발생한다는 것도 크지만 작가님과 팬분들을 조금 더 깊이 있는 관계, 유대관계를 조금 형성해 준 것 같아서 그게 가장 크게 와닿고 크게 뿌듯한 일입니다. 재고에 대한 리스크가 없다는 점이고요. 사실 굿즈를 만들 때 최소 수량이라는 게 가장 큰 장벽이라고 생각을 해요. 초기 비용과. 근데 POD샵을 이용하면 초기 비용도 들지 않고 재고에 대한 부담도 적어서 그거를 완벽하게 해소해 줄 수 있는 모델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일단 처음부터 완벽하게 하려고 하기보다는 POD SHOP을 활용해서 자신이 갖고 있는 아이피나 그런 게 있으면 팬분들의 반응을 보거나 사람들의 반응을 살펴본 후에 아이피 확장하거나 굿즈 사업으로 확장을 하거나 그렇게 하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굿즈를 만들기 위해서 준비한 이미지가 실물 굿즈로 나왔을 때 그 실물을 확인할 때가 제일 뿌듯하고요. 그리고 작가님들이랑 팬분들도 좋아해 주시고 뭔가 작가님과 팬분의 교류를 조금 더 깊이 있게 형성을 해주는데 다리를 놓은 것 같아서 그 역할에 대한 조금 뿌듯함이 많은 것 같습니다. 저희 레벨업 스토어는 이제 중증외상센터, 에이아이 닥터, 종말이 뱀이 되었다 이런 웹소설, 웹툰 작품과 또 각종 캐릭터 굿즈들이 많아요. 그래서 많이 레벨업 스토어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